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이슈가득 찬마루입니다. 오늘은 중장년층이 취업이나 창업에 활용할 수 있는 유망 자격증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월급 이백이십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 이상을 기대할 수 있는 직업부터 취업이 잘 되고 전망이 좋은 자격증까지 이천이십오 년 최신 데이터를 기반으로 선정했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특히 국비 지원을 통해 무료로 취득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신청 방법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 건축도장기능사. 첫 번째 추천 자격증은 건축도장기능사입니다. 건축도장은 건물 외벽이나 실내 공간을 보호하고 미관을 개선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이 자격증을 취득하면 인테리어 업계나 건설 현장에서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주요 정보. 일당 십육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 월급 이백이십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 연봉 약 이천육백사십만 원에서 사천이백만 원. 응시 조건 필기 없음, 실기 시험만 진행. 시험 일정 한국산업인력공단 큐넷에서 연사회 시행. 합격률 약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비교적 높은 편. 취업처 건설업, 인테리어업, 도장 전문업체. 전망. 건축물의 노후화로 인해 도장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도장공의 평균 연령이 높아지면서 중장년층의 채용이 활발한 업종입니다. 이. 한식조리기능사. 두 번째 추천 자격증은 한식조리기능사입니다. 이 자격증은 학교, 어린이집, 병원, 공공기관 급식소에서 조리사로 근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시간제 근무가 가능하여 중장년층 여성에게 인기가 높은 직종입니다. 주요 정보. 월급 이백육십만 원에서 삼백육십만 원, 연봉 약 삼천백이십만 원에서 사천삼백이십만 원. 응시 조건 필기 육십 문항, 실기조리 실습. 시험 일정 연중 상시 시행. 합격률 필기 사십오 퍼센트, 실기 삼십오 퍼센트 수준. 취업처 급식소, 병원, 어린이집, 호텔, 외식업체. 전망. 학교 급식, 단체 급식소 수요 증가로 인해 조리사 채용이 꾸준하며 파트타임 근무가 가능하여 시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삼. 떡제조기능사. 세 번째 추천 자격증은 떡제조기능사입니다. 떡은 전통 간식이지만 최근 건강식 트렌드와 디저트 문화가 확산되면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 분야입니다. 주요 정보. 월급 이백사십만 원에서 삼백삼십만 원, 연봉 약 이천팔백팔십만 원에서 삼천구백육십만 원.
응시 조건 필기 육십 문항, 실기떡 제조 실습. 시험 일정 연 일 회 시행. 합격률 필기 칠십오 퍼센트, 실기 오십 퍼센트 수준. 취업처 떡 전문점, 카페, 전통식품 제조업. 전망. 떡을 활용한 카페 창업이나 전통식품 제조업 진출 가능. 디저트 시장의 성장으로 인해 수요 증가 예상. 사. 방수기능사. 네 번째 추천 자격증은 방수기능사입니다. 방수 작업은 건축물의 누수와 습기 문제를 해결하는 필수 공정으로 신축 건물뿐만 아니라 기존 건물의 유지보수 작업에서도 수요가 많은 직업입니다. 주요 정보. 월급 이백팔십만 원에서 삼백칠십만 원, 연봉 약 삼천삼백육십만 원에서 사천사백사십만 원. 응시 조건 필기 없음, 실기 시험만 진행. 시험 일정 연중 수시 시행. 합격률 약 오십 퍼센트. 취업처 건설업, 신축 공사 현장, 건물 유지보수 업체. 전망. 건설 경기 회복과 함께 방수 공사 수요 증가. 기술 숙련도가 높을수록 급여 상승 가능. 오. 요양보호사. 마지막으로 소개할 자격증은 요양보호사입니다. 요양보호사는 노인 및 도움이 필요한 환자의 돌봄을 담당하는 직업으로 고령화 사회에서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직종입니다. 주요 정보. 월급 이백십만 원에서 이백팔십만 원, 연봉 약 이천오백이십만 원에서 삼천삼백육십만 원. 응시 조건 이백사십 시간 교육 이수 후 필기실기 시험 진행. 시험 일정 연중 수시 시행. 합격률 팔십팔 퍼센트. 취업처 요양시설, 방문 돌봄 서비스, 병원. 전망. 노인 인구 증가로 인해 요양보호사 채용 지속 증가. 일정한 근무 환경과 안정적인 수입 보장. 또한 국비 지원을 통해 이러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국민내일배움카드를 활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해당 카드는 에이치알디 넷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최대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참여자는 교육비의 사십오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으며 국가기관 전략산업직종이나 특화훈련 과정을 이수하면 본인 부담금 없이 전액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 에이치알디넷 누리집에서 온라인 신청, 고용센터 방문 신청, 고용노동부 고객센터 천삼백오십에서 상담, 국민내일배움카드 신청, 에이치알디 닷 지오 닷 케이알 고용노동부 고객센터 천삼백오십 마치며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중장년 추천 자격증 다섯 가지는 취업과 창업, 소득 향상에 직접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유망 직종입니다.
국비 지원을 활용하면 무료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신청 방법과 시험 일정을 확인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이슈가득 찬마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